책으로 배우는 투자, 어려운 투자, 재테크, 경제 책들을 핵심만 콕 집어서 요약해드립니다. 라오어의 미국 주식 무한매수법, 서울대 전기공학부 출신으로 현재 의료직에 종사 중입니다. 무한매수법과 value rebalancing이라는 중기 스윙과 초장기 장투를 병행하는 주식 투자법을 개발하여 회원수 23만 명의 네이버 카페 미국 주식에 미치다에서 단숨에 네임드가 되었습니다. 저자는 이 무한매수법으로만 매월 2천만 원가량의 수익을 실현하고 있는데요. 이 무한매수법은 복잡한 기업 분석, 시황 분석, 차트 분석을 하지 않고요. 중학생 정도의 수학 지식만 있으면 쉽게 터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타이밍을 잡기 위해 주식에 많은 시간을 쓰지 않고 하루에 10분에서 15분만 투자해도 높은 수익률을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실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장과 횡보장에 강하며 갑자기 벼락부자가 되지는 못하지만 꾸준히 일정 비율의 돈을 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한매수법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무한매수법은 특정한 성격의 주식을 저자가 정립한 기준에 따라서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목표한 수익률에 도달했을 때 매도로 수익을 실현하는 투자법입니다. 평범한 직장인인 김개미 씨의 예를 들어볼게요. 직장 동료가 A라는 미국 주식으로 1천만 원어치를 사서 하루 만에 15만 원을 벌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김개미 씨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는 마음에 적금을 중도 해지해서 1천만 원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날 밤에 미국 주식시장이 개장했을 때 미국 주식을 사기 위해서 미국 주식 계좌로 돈을 이체해야 되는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계좌 이체에 필요한 OTP가 없는 거예요. OTP 없이 이체를 할 수 있는 이체 한도는 50만 원 뿐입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1일차에는 50만 원어치만 매수합니다. 다음 날이 되었어요. 2일차인데 이날 회사 일이 바빠서 낮에 은행에 못 갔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이날도 50만 원만 이체해서 50만 원어치를 매수했어요. 다행인 건 주가가 이날 하락해서 어제보다는 낮은 가격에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김개미 씨는 아예 생각을 바꿉니다. 차라리 한 번에 1천만 원을 다 매수할 것이 아니라 매일 50만 원씩 계속 매수해보자. 그래서 3일차와 5일차에 매일같이 주식을 삽니다. 그래서 어느새 5일차까지 250만 원어치의 주식을 매수했고요. 공교롭게도 이 기간 동안에 매일같이 주가가 하락합니다. 어느새 6일차입니다. 이날은 주식이 올랐어요. 하지만 그래도 똑같이 50만 원어치를 매수합니다. 하지만 그 다음날부터 주가는 또 하락해서 7일차부터 10일차까지는 매일같이 주가가 하락합니다. 그리고 이때 김개미 씨는 마찬가지로 매일 50만 원씩 계속해서 매수했습니다. 현재까지 총 550만 원어치를 매수했고요. 현재 수익률은 마이너스 19%입니다. 주가는 1일차 대비해서 약 반토막 정도가 난 상황이에요. 12일차부터 주가가 반등합니다. 그래도 김개미 씨는 50만 원어치를 샀고요. 다음날 13일차에도 주가가 올랐는데 똑같이 50만원어치를 매수했습니다. 현재까지 13일간 매일 50만원씩 주식을 샀기 때문에 대략 650만원어치의 주식을 산 거고요. 12일차와 13일차에 주가가 큰 폭으로 올랐기 때문에 현재 수익률은 마이너스 5% 정도가 됩니다. 드디어 14일차에 주가가 큰 폭으로 반등합니다. 그래서 김개미 씨는 매수 평단 대비 플러스 10% 가격에 매도 주문을 내는데 아침에 일어났더니 주식이 다 팔려 있었습니다. 결국은 총 투자금 650만원에 대해서 10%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이것이 무한매수법의 사례인데요. 한마디로 작게 쪼개서 계속해서 매일같이 분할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저자가 2015년부터 2020년까지의 과거 데이터를 바탕으로 검증한 결과 수익률은 최소 13.23%에서 최대 26.15%를 보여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분할 매수를 한다면 그럼 원금을 몇 번으로 쪼갤 것인가? 두 번째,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할 것인가? 세 번째, 최종적으로는 언제 매도하는 것인가? 여기에 대한 해답도 이 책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먼저 분할 횟수는 원금을 40분할 하는 것입니다. 40분의 1, 그리고 이 40분할 금액을 매일같이 매수하는 거죠. 40일간 40분할한 금액을 매일같이 매수하는 것입니다. 주의점은 오직 한 종목에만 이 40분할한 자금을 다 사용하는 것이고요. 이 원금을 다른 곳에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계좌에 현금이 있다고 해서 다른 종목을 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주식을 사는 방법은 1일차에는 장중 아무 시간대에 선정한 종목을 하루치 매수 금액, 즉 원금의 40분의 1만큼 매수합니다. 이날은 쉽죠. 이제 2일차 이후부터의 매수가 중요한데 우선은 종가로 매수합니다. 미국 주식시장이 끝날 때 마감하는 종가로 매수하는 건데요. 이때 기본 원칙은 나의 평균 매입 단가와 종가를 비교해서 내 평균 단가가 종가보다 낮으면 원금의 40분의 1, 절반만 매수합니다. 그리고 나의 평균 매입 단가보다 종가가 낮으면 하루치 매수 금액 원금의 40분의 1을 전부 다 매수합니다. 무슨 뜻이냐? 내 평균 단가보다 종가가 높으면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절반만 매수하는 거고요. 내 평균 단가보다 주가가 하락해서 종가가 낮으면 전부 다 매수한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오르던 내리던 매일같이 매수를 진행합니다. 종가에. 이때 중요한 거는 정량법이 아니라 정액법이에요. 50만 원으로 1일차에 5달러 주식을 만약에 100주 샀다고 해서 매일같이 100주를 사는 게 아닙니다. 50만 원에 맞는 수량을 사는 거예요. 정액법. 2일차에 주가가 4달러로 하락했다면 50만 원어치인 125주를 사는 것이고요. 3일차에 주가가 6달러로 상승했으면 50만 원어치인 83주를 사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정량법이 아닌 정액법. 미국 시장 마감이 새벽이어서 실시간으로 주문이 어렵다 이러신 분들은 장 마감 지정가 주문인 LOC 주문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LOC 매수 주문 10달러로 해놓으면 종가가 10달러보다 낮으면 종가에 매수하고 종가가 10달러보다 높으면 매수를 안 하게 됩니다. 이게 어렵고 이해가 안 되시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미국 시장 마감할 때 종가를 확인하시고 직접 매수하셔도 됩니다. 매도는요, 매일매일 걸어둡니다. 나의 평균 단가 대비 10% 오른 가격에. 키움증권 기준으로 프리장은 오후 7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이때에도 매도 주문이 가능합니다. 즉, 무한매수법의 목표 수익률은 10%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또 이런 궁금증을 가지실 거예요. 원금을 다 썼는데 그래도 수익이 안 나면 어떡할까요? 이런 경우가 1년에 한두 번 있다고 합니다. 이때는 마지막 퍼즐, 무한매수법 영혼법을 활용합니다. 어떤 종목을 골라야 할까요? 무한매수법은 변동성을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3배 레버리지 ETF를 사용하는데요. 미국 시장에 있는 3배 레버리지 ETF들은 FNGU, SOXL, LABU, NAIL, TQQQ, TNA, MIDU, DPST, TPOR, DFEN 등이 있습니다. 너무 많죠? 그래서 라오어님이 친절하게 5개를 뽑아주셨습니다. 알파벳 순으로 먼저 테슬라, 트위터, 애플, 메타 등의 미국을 대표하는 기업 8개와 중국을 대표하는 기업 2개에 투자하는 ETF FNGU, 미국의 대표적인 주택건설회사에 투자하는 ETF인 NAIL, 미국을 대표하는 반도체 회사들에 투자하는 ETF SOXL, 미국을 대표하는 IT 기업에 투자하는 ETF TECL, 그리고 나스닥 상위 100개 기업에 투자하는 ETF TQQQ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ETF들은 시장 등락률의 3배의 변동성을 보여주는 3배 레버리지 ETF들입니다. 하지만 한 번에 한 종목만 하기보다는 동시에 여러 종목의 무한매수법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 종목의 수익률이 떨어지더라도 다른 종목이 보완해주는 헤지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때에도 상관관계가 낮은 종목들로 구성해야 분산 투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라오어의 미국 주식 무한매수법. 이 책은 2021년 6월에 나온 책인데요. 시장이 변하면서 라오어님이 안정성을 위해서 방법을 계속 발전시키면서 현재는 매수와 매도의 방법에 약간의 변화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부분은 이 영상의 설명란에 표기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라오어의 미국 주식 무한매수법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